안녕하세요. 김효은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힘을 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비에날씬에서 유산균 제품 광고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거 잠깐 한번 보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이제 다이어트 계절이 돌아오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 비에날씬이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고 해요. 비에날씬에는 BNR17 유산균이 들어있는데요. 국내 최초로 식약처에서 장 건강 그리고 체지방 감소에 기능성을 인정받은 다이어트 유산균이라고 해요. 섭취는 시간 상관없이 시원한 물과 하루 2번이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루 2캡슐씩 먹으면 BNR17 유산균 100억 마리 섭취가 보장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겨울 내내 못했던 관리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BNR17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거기에서 한번 구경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힘 빼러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힘 빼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스윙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가지 스윙, 바로 뭐가 달랐어요, 여러분? 첫 번째 스윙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정말 딱딱한 스윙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스윙은 힘이 완전히 빠진 상태에서 굉장히 매끄럽고 부드러운 스윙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두 번째 스윙처럼 해야 하는데 두 번째 스윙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스윙, 바로 어깨에 힘이 바짝 들어가서 온몸에 힘이 들어가면서 궤도가 어때요? 바로 엎어치는 스윙이 나왔어요. 그러면 두 번째 스윙은 힘이 완전히 빠진 상태에서 백스윙에서 어깨에 힘도 빠지고 손에도 힘도 빠지고 여기에서 휘두르는 스윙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힘 빼는 스윙인데, 그러면 힘을 빼는 동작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할 때 손의 위치를 이렇게 동 떨어뜨리는 게 힘이 빠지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힘을 빼보세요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빼냐? 이렇게 빼요. 오케이. 힘 빼고 이렇게 힘을 빼시더라고요. 그러면 당연히 안 맞습니다, 여러분. 힘을 빼보세요 할 때 어떤 동작을 해줘야 되냐? 어깨에 힘을 빼고 어드레스 하고 온몸에 힘을 잘 뺐어요. 잘 뺐다면 백스윙 들었다가 이 손의 위치가 이렇게 땅으로 떨어지는 후, 이렇게 땅으로 떨어지는 힘을 둥 빼고 이 구간에서 왼쪽 손등을 로테이션 해주는, 잽싸게 로테이션 해주는 이 힘을 빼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백스윙을 해서 떨어뜨리는 동작, 그 다음에 왼손등 여기 로테이션을 잽싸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 로테이션 동작 영상 있으니까 보고 오세요. 아셨죠? <laughs> 올려서 떨어뜨리는 동작, 이게 힘 빼는 동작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잽싸게 로테이션 해주기. 제가 한번 해볼게요. 백, 후, 힘. 퉁 떨어지는 힘을 빼야 돼요. 아셨죠? 그런데 힘을 뺀다고 해서 온몸의 힘은 빠지는데 궤도는 앞으로 가는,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힘을 빼세요 하는 동작, 백에서 이 동작이에요. 힘을 땅으로 떨어뜨리는, 땅으로 떨어지는 힘, 후, 이게 힘 빼는 동작이에요. 그 다음에 잽싸게 로테이션. 여러분, 이렇게 힘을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할 때 힘을 빼는 동작, 이렇게 떨어뜨리는 동작을 만들어 주세요. 아시겠죠? 그래야지 올바르게 힘이 빠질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힘을 빼세요 했을 때 내가 엎어 들어오는 건 아닌지 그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제는 배웠잖아요. 힘이 빠지는 동작은 이거구나, 이렇게 땅으로 떨어지는 동작을 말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힘을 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효은프로였습니다.